네, 올림포스 10강인가요? 10강, 아, 9강인가요? 9강. 첫 번째 질문부터 진도 나가겠습니다. 자, 빈칸 문장 여기 있네요. 빈칸 문장은 지문의 주제문. 가장 먼저 읽어주자. 자, 당신은 should not 절대 하면 안 된대요. 간단하네. 네가 해서는 안 되는 게 무엇이냐. 그거 파악해 볼게요. 요게 요 뒷문장을 좀 보셨으면 should가 있죠. 이것도 요지죠. 그래서 뒤에도 단서가 있어요. 네, 뒤에만 읽고 풀기에는 좀 위험 부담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앞에서부터 읽어가면서 답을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첫 문장 해석이 조금 어렵네요. 같이 해볼까요? 자, 우리 모두는 필요로 하는데 a variety of는 한 단어로 various. 다양한. 나 mundane이란 단어 일상적인, 저거 외울 필요 없어요. 밑에 있어요. 일상적인 물품들을 필요로 하는데요. 이 물품은 효과적으로 기능하는 겁니다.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자, 우리는 필요로 해요. underwear 속옷과 토스터기와 razor라고 읽고요. 면도칼과 이 시트는 침대 시트 이런 거 있죠. 뭐 소파 시트 이런 거, 커버 씌우는 거, 그걸 말해요. 여러 시트들을 필요로 합니다. 뭐 일상용품 필요하다 뭐 이런 얘기 나왔고 in fact는 뭐가 있죠? 동의어가 in effect 등의 동의어가 있고 제가 동의어 상세히 정리해 놨어요. 외워갖고 오시면 돼요. 자, 사실 이러한 물품들은 so that이 뜻이 뭐더라? so와 that 사이에 형용사나 부사가 들어가고 뜻이 뭐라고요? 매우 혹은 너무 뭐뭐 해서 주어가 동사하다 라고 해석을 하죠. 자, 이러한 물품들은 매우 중요해서 우리는 사람한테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라는 단어인데 사람한테 자동적으로는 뭐와 똑같다고? 이거는 무의식과 같은 단어예요. 무의식적으로라고 해석하시면 정확해요. 매우 중요해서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replace 뜻이 뭐죠? replace, 그죠? 교체하다, 대체하다. 그 물건들을 대체, 교체하는데요. 그 물건들을 받아요. 물건들이 wear out, 닳다, 닳아 빠지다 이런 뜻이야. 닳아버리거나 아니면 run out, 달리다가 아니에요. 고갈되다. 고갈되거나 아니면 stop ing 뜻이 뭐더라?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작동하는 것을 멈추게 되면 바로바로 교체를 합니다. 아, 필수품은 필요하면 내가 알아서 한다 이런 얘기네. 자, 그 다음 많은 사람들은 그 다음 단어 apparently 뜻이 뭐죠? apparently 뭡니까, 여러분? 명백히, 분명히란 단어예요. 명백히, 분명히 that 이하를 don't realize 깨닫지 못해요. 다른 사람들이 are capable of 뜻이 뭐죠? 뭐뭐 할 수 있다인데 어법 풀어볼까? of는 뭐다? 전치사. 뒤에 동사는 뭐가 돼야 된다? 원래 명사 자리인데 동사가 오기 때문에 동명사로 바꿔줘야 된다. buying이 맞다. 자, 다시 많은 사람들이 분명히 명백히 깨닫지 못하는데요. 다른 사람들이 구입할 수 있다는 거. 이러한 자, 그 다음 necessity라고 할까요? necessity. 뭡니까 이거? 필수품이란 단어예요. 자, 발음 따라할게요. necessity. 한 번 더 따라할게요. necessity. 오케이, 필수품. 이러한 필수품들을 다른 사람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For themselves, 직접 스스로 말이죠. 남도 이미 살 줄 안다. 필수품은 굳이 네가 사줄 필요 있다 없다? 없다라는 얘기를 하네요. 자, 그 다음 점점 우리가 이제 빈칸에 들어가야 될 거, 해서는 안 될 거가 점점 나오게 돼요. 그 다음 so 그러니까 그래서 자, 시간이 나올 때는 비인칭 주어 it을 쓰죠. 해석은 안 하죠. 자, 뒤에 주어 동사 있고 이미 그죠? 동사가 또 나올 수 없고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명사 수식해야죠. 뭐뭐 해야 할 시간. 자, 그래서 누군가를 위해 선물을 사야 할 시간이 될 때 they, many people이에요. 그 많은 사람들은 항상 고르게 되는데 무언가를 뒤에서 수식해요. commonplace, 흔한이란 뜻이에요. 그 다음 necessary 많이 봤죠? 뭐다 이거? 필수적인. 흔하고 필수적인 무언가를 자주 항상 선택하게 됩니다. 그럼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필요가 없지. 다른 사람도 자기가 알아서 다 살 거기 때문에. 자, 그리고 물론 자, 그 다음 봅시다. receive라는 단어에서 ent가 붙어서 하는 사람이 돼요. Receive가 뭐죠? receive 받다. recipient 뭐예요? 이거? 받은 사람. 받은 사람. 자, 그리고 그거 선물로 필수품을 받은 사람. 그 선물을 받은 사람이 그 선물을 열 때 there is 있는데요. look이란 단어가 명사로는 보이는 거, 표정, 기색, 모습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떠한 표정이나 기색이 있냐? disbelief, 불신, 믿지 못하는 거. 대박. 이걸 샀어? confusion 뜻이 뭐더라 여러분? confusion 뭐죠? confusion 그죠? 혼란, 혼돈. 그 다음에 disappointment 뭐죠 이거? 실망 등의 표정이 있습니다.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이런 얘기. 안 좋다. 자, followed by는 이거 중요한데요. 자, 요거 요렇게 해볼게. 자, 어딘가 써보세요. B follows A가 있어요. 이 뜻이 뭡니까? B가 A를 따라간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B가 A를 따라간다. B가 A를 따라간다는 얘기는 누가 앞에 있다는 얘기예요. 누가 먼저 있다는 얘기예요. B가 A를 따라가니까, 뒤에서 따라가니까 누가 먼저 있다? 그죠? 얘 해석은 뭐예요? A가 온다 혹은 있다.
그 다음에 뭐가 돼요? B가 온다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B가 온다. 혹은 B가 뒤따라간다 이렇게 돼요. 순서상 누가 먼저예요? A가 있고 그 다음에 B 이런 얘기예요. 자, 요거를 근데 영어 지문에서 수동태로 많이 바꿔서 씁니다. 수동태로 바꿔볼까요? A가 앞으로 오죠? 이게 뭐가 돼요? A is followed 이렇게 돼요. 그죠? 그 다음 행위자 뭐가 되죠? By B 이렇게 돼요. 요 형태가 많이 등장을 해요. 요게 나왔을 때 해석을 좀 어려워해요. 근데 어려워할 필요 없죠. 얘는 얘랑 똑같죠? 능동태고 수동태일 뿐. 그럼 궁극적으로 나타내는 의미는 뭐예요? 똑같은 거예요. 순서대로 하시면 돼요. 어떻게 하면 돼요? A가 온다, 그 다음에 B가 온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때에 따라서 요 뭔가 주어랑 결합돼서 is까지 생략돼서 followed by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지금처럼. 주격 플러스 be동사가 생략이 돼서. 그럼 여러분들은 is followed by나 지금처럼 그냥 followed by가 나왔을 때 어떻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냥 그 다음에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이걸 단어처럼 꼭 반드시 외우세요. 앞에 게 온다. 그 다음에 뒤에 거 온다. 이렇게 순서대로 하시면 돼요. 자, 그렇게 해석을 해볼게요. 다시 해보자. 자, 선물 받은 사람이 선물을 열 때 표정이 있는데요. 불신과 혼란과 실망의 표정이 있어요. 그 표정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faint, 옅은, 희미한, 그리고 강요받은 미소니까 뭐다? 어색한 미소가 그 다음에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자, 그러나 주는 사람은 요건 굉장히 어려운 단어인데 단어 안 줬더라고. oblivious, 의식하지 못하는 이란 단어요. 요거는 지금 영어에선 뜻을 줄 겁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외워놓읍시다. 자, 선물 주는 사람은 그 반응, 어떤 반응? 안 좋은 반응을 의식하지 못해요. 그리고 믿어요. 선물 받은 그들이 have done well. 아, 선물 주는 그들이 매우 잘 했다고 믿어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보다 바로 필수품을 선물로 줘서는 안 된다. 그래서 자, 2번 보시면 give necessities as gifts. 선물로서 필수품을 주면 안 된다가 답이 됩니다. 나머지는 뭐 얼토당토 하죠. 읽어보지 않아도. 자, 다 맞췄죠? 단어만 좀 보시면 자, 1번, 2번, 3번 보시면 3번 됐고요. 자, exaggerate 4번에 뜻이 뭐죠? exaggerate 뭐뭇을 과장하다란 단어예요. 외우시고요. 오늘도 제가 단어 정리해놨습니다. 과장하다. 그 다음 worth 가치란 단어고요. 5번에 calculate 뜻이 뭐죠?
무엇을 계산하다라는 단어예요. Calculate. 그 다음 financial 뜻이 뭐죠? 돈의, 재정적인 이란 단어요. 돈의, 재정적인. 자, 그 다음 넘어갑시다. <clears throat> 자, 요건 채점하시고요. 보시고. 자, 1번 지문으로 넘어갈게요. 1번 지문. 자, 첫 문장이 지문의 주제문 빈칸이네요. 읽읍시다. 자, 주제문 나왔고요. 지금 similarity. 요게 조금 어렵죠? 1번이. Similarity 뜻이 뭐죠? 유사성이란 단어예요. 유사성은 뭐이다. 나머지 읽으면서 뭘 파악하면 된다? 유사성의 특징이 뭔지를 파악하시면 돼요. 유사성의 특징이 뭐냐? 여기 정도에서 해결이 돼요. 나머지는 필요가 없어요. 자, 볼게요. 자, 뭔가 유사성과 뭐가 하나가 대상이 나오겠죠? 그 두 가지는 비슷해요. 그죠? 뭔가 비슷하네. 그 다음 by virtue of라는 여러분들이 모를 만한 표현이 나와요. 얘는 아주 쉬운 단어의 동의어인데 바로 요겁니다. Thanks to의 동의어예요. 뭐뭐, 그럼 해석이 뭐예요? 뭐뭐 덕분에라는 뜻이고 by 대신에 in을 써도 돼요. In virtue of도 같은 뜻이에요. 뭐뭐 덕분에 라는 표현이에요. 자, 뭐 덕분에 두 가지는 비슷하냐? Their difference from another. 또 다른 것과의 differ, different, difference 뒤에 from 뭐뭐 와라 보시면 돼요. 해석이. 또 다른 것과의 차이점 덕분에 그 두 개는 비슷합니다. 그죠? 그리고 또 그 두 개는 different 요렇게 짝꿍 이렇게 된 거예요. 그 두 개는 또 다르기도 한데 아니면 바로 뭐 세 번째 거, 그 두 개 말고 또 제3자. 세 번째 것과 그것의 유사성 덕분에 그 두 개는 또 다르기도 합니다. 말이 어렵네. 그러니까 정리하면 이런 얘기죠. 그 두 개는 같을 때도 있고 다를 때도 있다. 이렇게 넘어가시면 돼요. 지금 여기까지 읽어서 이 문장을 진짜 제대로 100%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아, 같을 때도 있고 다를 때도 있구나. 그 두 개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자, 그 뒤 볼게요. So, 그래서 그 다음 it은 앞에 있는 문장의 내용을 받아요. 그 두 개가 비슷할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다는 것은 is with 하면 뭐뭐에도 적용된다. 뭐뭐에도 마찬가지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돼요. 자, 앞에 있는 그러한 논리는, 그러한 내용은 individuals, 개개인 사람들에게도 적용됩니다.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제 예시를 봅시다. 키가 작은 남자는 다른데요. 뭐 와라 그랬죠? 키 큰 남자는 다릅니다. 그죠? 여기서는 두 개의 대상이 달라요. 작은 사람, 큰 사람. 자, 그런데 보세요. 하지만 그 두 남자, 작은 남자, 큰 남자 그 두 사람은 seem 뜻이 뭐라고요?
보이다. 동의어 두 개 뭐가 있다고요? Look하고 appear, similar. 자, 비슷해 보이는데, 달랐다가 갑자기 비슷해 보이는데, 만약 뭐 한다면, 자, contrast라는 단어는 명사로는 대조, 비교란 뜻이고요. 동사로는 뭐뭇을 대조하다. 대조, 그러니까 똑같이 놓고 비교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 if 보세요. 접속사인데 주어 동사 없죠. 여기 사이에 생략된 게 있어요. 바로 뭐냐? 앞에 있는 남자 두 명 받아서 if they are가 생략됐어요. 그럼 원래 문장이 다 써주면 if they are contrasted가 돼요. 근데 요게 앞에 있는 주어와 똑같고 동사가 비동사일 때 생략이 되거든요. 주어 비동사가. 그러니까 pp만 남는 것이 맞죠. 이 주어가 되는 이 두 남자는 한 여성과 비교, 대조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contrasted로 바꿔줘야 돼요. 다시. 하지만 그 두 명의 남자는 비슷해 보이는데 이제는 만약 뭐 되면 한 여자와 비교되게 되면 그때는 비슷하다. 아하, 비교 대상이 달라지니까 서로 달랐던 대상이 비슷해지는구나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느낌 오죠? 유사성의 특징이 뭐냐? 유사성의 특징이 뭐냐? 자, 그 다음. 자, 그래서 그거 앞에 있는 내용을 또 받아요. 이러한 논리는 is with species, 종들에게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어떤 한 남성과 여성은, 자, 앞에선 달랐죠? 그 여성이, 남성과 여성이 may be very different, 매우 다를 겁니다. 다르죠, 남자, 여자는 당연하죠. 다를 겁니다. 그러나 by comparison with 똑같아요. 뭐뭐와 비교해 보면, 자, 이 두 개는 다르지만 남성 여성은 하지만 chimpanzee, 침팬지와 비교해 봤을 때 그때는 어떻게 돼요? 미리 말해보면 그땐 또 같죠. 침팬지가 다르고 남자와 여자는 같은 인간으로 같은 분류로 묶이죠. 아, 무슨 말을 한다? 유사성이라는 것은 어떠한 것을 기준으로 두냐에 따라서 같기도 하고 다르기도 하다. 다시 말해서 같다는 것과 다르다는 것은 두 개가 뭐다? 동전의 양면과 같고 같다와 다르다의 경계가 굉장히 애매모호하다가 지문의 주제가 돼요. 그것과 가장 비슷한 걸 한번 잡아내 보도록 할게요. 그 두 개는 굉장히 밀접하다 뭐 이런 내용을 잡으면 돼요. 자, 그 다음 보시면 하지만 침팬지와 비교해 봤을 때는 자, it is that 강조 구문이에요. 해석은 어떻게 하죠? 여기 들어간 얘가 강조가 되고 바로란 단어를 넣어주면 돼요. 바로. 자, 바로 그 남성과 여성의 유사성들이 strike the eye, 눈을 때려, 그 눈에 띈다 이런 얘기예요. 바로 남성과 여성의 유사성이 그때는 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침팬지와 비교했을 때 같다 이런 얘기예요. 그 유사성이 뭐냐? 털이 없는 피부, 그죠? upright, 똑바로 선, stance, 똑바로 선 자세, 직립한 자세, Prominent 요게 원래 뜻은 뛰어난, 눈에 띄는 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모양으로 따지면 눈에 띄어 돌출돼 있다, 돌출돼 있다, 툭 튀어나와 있다. 돌출된 코 같은 거 말이죠. 침팬지 코도 없잖아요. 그래서 아, 정리하면 비교 대상이 누군지에 따라서 유사성이 달라진다. 같기도 하고 다르기도 하더라가 지문의 주제가 돼요. 그래서 가장 비슷한 거 찾아볼게요. 자, 유사성의 특징 1번부터 보자. 유사성은 1번 절대로 안 되죠. 왜? Absolute이란 단어 때문에. Absolute 뜻이 뭐죠? Absolute 요거 절대적인이라는 뜻이에요. 절대적인 믿음이 아니죠. 때에 따라 달라지죠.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바꾸면 괜찮아요. 그럼 답이 돼요. Relative 뜻이 뭐죠 이거? 상대적인. 이러면 답이 되죠. 아니면 뭐 flexible, 유연한, 잘 바뀌는 이런 단어로 바뀌면 돼요. 자, 2번 유사성은 자연의 미스테리다. 말도 안 되고요. 자연에 풀리지 않은 의문이다. 뭐 이런 얘기고. 풀렸지. 뭐 유사성은 상대적인 개념이다라고 나왔잖아. 자, 유사성은 진화의 증거다? 아니고요. 자, 4번. 자, 이거 좀 어렵죠. 유사성은 차이점의 그림자다라는 얘기는, 자, 보세요. 우리 사람이 있어요. 사람이 있고 빛에 비추면 내 뒤에 뭐가 생겨요? 지금 여기 있나? 뭐가 생겨요? 여기 있네. 그림자가 나오죠, 그죠? 나하고 그림자는 어때요? 같은 대상이라 볼 수도 있죠. 내가 움직인 대로 따라오기 때문에, 그지? 근데 100% 같은 대상이에요? 관점을 달리하면 또 같지도 않죠. 그죠? 상당히 유사하거나 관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거. 그런 의미로 지금 차이점의 그림자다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유사성과 차이점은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같기도 하고 다르기도 하다. 가장 비슷하다. 4번. 자, 5번 유사성이란 선택에 대한 기준이다, 표준이다? 아니고요. 선택을 판가름 짓는다는 얘기 아니었고요. 자, 그래서 가장 비슷한 거 <clears throat> 4번이었고요. 자, 이 문장 마저 해석해 봅시다. 자, in turn이란 단어는 그에 따라라는 뜻이에요. 그에 따라. 자, 그에 따라 침팬지 한 마리는 또, 자, 유사한데 뭐와? 바로 human being은 인간이야. 인간과 또 유사한데 갑자기 유사해. 뭐 할 때? 마찬가지 contrasted. 바로 비교되었을 때. 뭐 개와 비교해 보면 그래도 침팬지가 인간과 유사하죠. 자, 다시 말해서 땡땡 equal이라고 그랬어요. 다시 말해서 얼굴 팔이 두 개인 거, 이빨이 32개인 거 상당히 유사하죠. And so on은 기타 등등이라는 뜻이에요. 자, 동의어 적어보자. 외우셔야 돼요. And so forth라는 표현이 있고요. Forth. 그 다음에 etc 여기 있고요. 하나 더.
To name a few란 게 있어요. 기타 등등 몇 가지 말을 해보면. 자, 기타 등등. 그리고 개는 또 like a person, 사람과 비슷한데 그 다음 to the extent, 요게 정도란 뜻이고요. To the extent는 많이 쓰이는 표현이에요. 알아두세요. 그 정도까지라는 표현이고 extent equal 뒷문장 완전하기 때문에 동격 that이에요. 그 정도란 즉 both are unlike fish. Both는 개와 사람을 말해요. 개와 사람 둘 다가 물고기와는 다르다는 그 정도까지 그 정도까지 그 지점까지 또 인간과 개는 비슷하다라고 했네. 자, 일단 인강 여기서 한번 끊고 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이어서 2번 계속 보세요.